Today's pattern is you don't want to. 오늘의 패턴은 상대방에게 무엇 무엇 하지 않는 게 좋을 거야 라고 충고하는 표현입니다. You don't want to. 무슨 뜻일까요? 너는 그것을 원하지 않아. 과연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맞을까요? 이런 상황 생각해 볼까요? 친구가 이사를 해서 예쁜 화분을 들고 놀러 가려고 했더니 집들이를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고 물어봤더니 You don't want to know. You don't want to know. 이 말만 하고 입을 꾹 다무는 거예요. 이 문장 직역하면 너는 알기를 원하지 않아. 뭔가 이상하죠. 이 말은 비유적인 표현이에요. 너는 알지 않는 게 좋을 거야 라고 상대방에게 충고를 하는 말이거든요. 알고 봤더니 그 집에 바퀴벌레가 나오는 거예요. 그런 상황은 제가 알지 않아도 되는 거죠. 듣고 나면 괜히 좀 그렇죠. 이럴 때 쓰는 표현입니다. 다음으로는 동생은 방에서 자고 있고요. 큰아이는 매트가 깔려있지도 않은 곳에서 블럭을 높이 쌓고 놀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큰아이가 일어나서 발로 차려고 하는 액션을 취해요. 그럴 때 엄마가 할 수 있는 말은 You don't want to do that. 이 말을 직역한다면 너는 그것 하기를 원하지 않아 라고 말할 수 있어요. 어떤가요? 뭔가 어색하죠? 이 말은 너 그거 하지 않는 게 좋을 거야 라는 뜻이에요. 그거 지금 발로 차면 너 분명 후회할 거야. 동생이 깨고 그럼 엄마한테 혼나지. 그러니까 발로 차지 말라는 의미가 담긴 말이죠. 여기서 잠깐 이 상황에서 너 하지 마! 라고 강하게 말을 할 수도 있죠. 그럴 때는 어떤 표현을 써요? 바로 don't를 쓰죠. Don't do that. 그거 하지 마! 라고 말을 강하게 직설적으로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친절한 엄마이므로 You don't want to do that. 이렇게 부드럽게 말을 하고 아이가 그 행동을 안 하게 잘 이끌어 주시면 돼요. 따라서 앞으로 you don't want to 표현을 만난다면 너 뭐뭐 하지 않는 게 좋을 거야 라는 충고 표현이라는 뜻이라는 거 기억하고 가실게요.